번하고 십이 번은 이제 중학교 때 배운 평면 도형의 좀 성질을 알고 가란 얘기거든. 그럼 이제 십일 번에 이제 평, 이제 평행사변형의 중점의 이제 활용이라고 써 있어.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세 꼭지점, 이렇게 세 꼭지점만 주어질 때 D를 모를 때야. 그치? 그러면 이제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좀 뭔지 알면 좋은데, 자, 여기 좀 정리가 돼 있는데, 얘들아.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은 다섯 가지 요건을 만족하면 되잖아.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다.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 그 다음에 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뭐 한다? 이등분한다. 그치? 그런 게 이제 성질 있지. 근데 여기서는 좌표를 무슨 성질을 쓸 거냐면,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뭐 한다? 이등분을 하게 돼 있어. 그치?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그려보면, 평행사변형 이렇게 그려보면, 그치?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잖아. 그치? 자, 그럴 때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어떻게 생겼겠어? 대각선을 서로 이렇게 그을게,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었을 때, 얘들아. 그치? 서로 이등분하면 요 길이랑 어느 길이가 같아지는 거지? 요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는 거지. 그러면 그 소리는 무슨 뜻이냐면 A와 C의 중점하고 B와 D의 무슨 점이? 중점이 뭐 해지는 거야? 일치하는 거지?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 사, 음, 이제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말할 수 있지. 그래서 이 문제가 실제로 평행사변형인지 보이려면 이 좌표에서는 어떻게 한다? 두 대각선에 뭐가 일치하는 거를 이용해서 중점이 일치하는 것을 이용해서 평행사변형을 찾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용되는 거는 결국 이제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씨의 무슨 점하고 이거의 중점하고 그 다음에 무슨 점? 비디에 뭐가 일치한다? 중점이 일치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요거면 이제 평행사변형이 충분히 된다고 얘기하는데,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면 평행사변형만 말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평행사변형 나오고 두 번째는 뭐냐, 뭐 나오냐면 일단 두 번째는 이제 마름모인 걸로 찾으라고 하고, 세 번째는 뭘 나오냐면 직사각형인 걸 찾으라고 하거든. 그러면 이제 평행사변형일 때는 요 조건만 만족하면 충분해, 얘들아. 근데 두 번째는 이제 마름모라고 할 때도 있어. 그래서 자, 이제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뭐일 조건을 찾으라고 하냐면 마름모가 될 조건을 찾으라고 할 거 아니야. 그럼 요건 이제 두 가지를 쓰는 거야. 첫 번째는, 그치? 자, 마름모가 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 평사가 돼야지 마름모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처음에는 평행사변형이 돼야 돼. 그래서 에이씨의 무슨 점하고 중점하고 그 다음에 뭐와 뭐죠? 비디의 중점이 서로 뭐 해야 된다? 일치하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 두 번째는 어때야지 마름모가 되지? 가영아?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까지 되려면 변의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변의 길이가 같다를 쓸 거야. 그치? 그래서 두 번째는 이웃하는 두 변의 뭐가 같다? 길이가 같다. 그래서 자, 이 조건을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 되고 거기에 변의 길이까지 같다고 나오면 무슨 조건까지 되는 거야? 마름모까지 돼서 우리가 마름모임을 찾을 수가 있어져. 그래서 이제 마름모는 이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풀고, 자, 세 번째는 에이비씨디가 뭐라고도 나오냐면 에이비씨디가 자, 직사각형이 되기도 하거든. 직사각형. 음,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 사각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첫 번째는 뭐를 써야 되냐면 역시 평행사변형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중점 일치해야 돼. 에이씨의 중점하고 그 다음에 비디의 중점 일치해야 되겠지? 중점 일치하고 음, 중, 같다는 걸 쓰니까 그냥 이거 안 써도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평행사변형인데 직사각형까지 되려면 무슨 조건을 더 만족해야 될까? 일단 각이 구십 도가 돼야 되거든? 근데 우리가 요 도형에서 좌표만을 가지고 각을 표현하기는 좀 어려워, 얘들아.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장 큰 특징은 혹시 뭐였을까? 에셀이 요즘에 배우니까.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뭐 되면 돼, 에셀아? 뭐의 길이가 같아야지 직사각형이 되지? 이 대변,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어때야 되지? 아직 안 배우니? 안 배웠어? 그래서 <laughs> 어, 길이가 같아야 돼. 알았지? 그래서 그 조건이 포함이 되면 돼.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이 조건까지 포함되면 이제 사각형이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마름 이제 사각형이 직사각형까지 되려면 평행사변형이 돼야 되고 거기다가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되겠지. 그치? 야, 글씨가 오늘 조금 날아가는 느낌인데 자, 쓸 수 있겠어? 잘 써놔봐. 세 개. 그래서 이게 이제 평사는 물어보는 거 그냥 교과서 예제 문제고 여기에 응용이 이렇게 항상 돼. 마름모가 된다거나 직사각형이 된다거나. 뭐 정사각형은 어차피 되게 다 되는 거니까 딱히 물어보진 않는 것 같아.
이거 중심이에요, 중.
음. 중점. 미안해. 글씨가 오늘 좀 영 이상해서 중점이야. 잘 써줘. 이렇게 펜이 오늘 날아가는지 모르겠네. 응. 음. 그래서 이 세, 그치? 음, 평사의 조건은 중점 조건만 만족하면 되고, 마름모는 중점과 내변의 길이가 같다까지 해야 되고, 직사각형은 중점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 두 가지를 만족하면 직사각형까지 우리가 확장할 수 있는 거야, 얘네들을. 음, 그래서 잠깐 써놓자. 보통 다 응용 문제 뒤에서 이거 나오고 얘만 나와 있거든. 그래서 좀 불편한 것 같아, 애들이. 음. 글씨가 그지다 진짜. 될 조건. 가영아 다 썼니? 응. 글씨 좀 잘 써줄게. 그러면 이제 좌표 평면에서 아, 직사각형이나 마름모나 뭐를 정할 수 있다? 평행사변형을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조건들을 만족시키게 하면.
그래서 이렇게 아무런 설명 없이 중학교 때 배웠던 평면기하의 성질들이 이렇게 계속 섞이거든. 근데 그게 바탕에 알고 있어야 돼. 안 써져 있어, 문제 조건에 이렇게. 맞지? 응, 대 적었지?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잠깐 볼게. 자, 그러면 십일 번 문제 한번 보자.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A, B, C, D가 이렇게 있어, 얘들아. 그냥 요 그림 이용할게. 자, A좌표는 주어졌고, B좌표도 주어졌고, C좌표까지는 주어졌는데, D좌표가 모르는 거야. 그러면 D좌표를 뭐라고 다? X, Y라고 넣는데, 얘가 뭐가 되려면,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야 되니까, 에이씨의 무슨 점하고 중점하고 비디의 중점이 뭐 할 수밖에 없다? 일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쓰면 되지? 아, 그러면 우리 그렇게 쓸게. 에이씨의 무슨 점? 중점하고, 아, 비디의 중점이 뭐 하면 되겠구나? 일치만 하면 평행사변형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에이비씨디가 뭐다? 평행사변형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지. 자, 에이씨의 중점은 자, 이분의 두 개 더하랬으니까 영 더하기 칠이고 또 이분의 두 개 더하랬으니까 육 더하기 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 자, 비디는 또 이분의 육 플러스 x 또 이분의 y 플러스 y 이렇게 잡아주면 될까? 그치? 그래서 이제 좌표를 잡고, 자, x는 x끼리 같고 y좌표는 y좌표끼리 같으니까 금방 나오겠지? 그럼 얘랑 얘랑 같으려면 칠은 육 플러스 x가 돼야 되고 여기 십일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y가 돼야 되니까 x는 일 나오고 y는 십삼 나오니까 굉장히 쉽게 d좌표를 구할 수 있다. 일, 십삼. 여기까지는 무리가 없지? 응, 중점 공식만 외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밑에 확인 유제 보면 뭐까지 풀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마름모일 때가 나오거든? 그러면 방금 중점 조건하고 변의 길이까지 같다까지 쓰면 마름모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렇게 돼. 음.